안녕? 난 임현식.
난 육성재.
우린 지금 샵에서 헤어 메이크업을 끝나고 먼저 내려왔지.
오늘의 컨셉은 별이다.
오늘의 포인트. 오늘의 컨셉은 별에서 내려온 아이들.
스타가 될 아이들.
스타가 될 아이들. 스포일러 하겠어. 스타. 우린 지금 답답해서 차 문을 열어놓고 있지. 왜 누구지?
난다 오마이와. 창섭이 형이 그렇게 번지점프를 하고 싶어 한다고 평소에.
네, 여러분, 저는 쇼크 살 수도.
그렇다면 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케줄을 얘기해 드리자면은 인터뷰가 하나 있고요. 오늘은 광주로 내려가서 공개 방송을 합니다. 광주, 그 멀리까지 가야 돼요 또. 그래서 광주 하면 맛있는 게 뭐가 있죠? 오늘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아무튼 네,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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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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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 노래는 말로만 듣던
It's BTOB, come on. 너의 소리가 들려.
이 노래는
지금 여기 어딥니까?
지금 여기는 스튜디오죠.
무슨 스튜디오예요?
스튜디오인데
뭐 하러 왔어요 여기?
화보 촬영을 하러 왔죠. 나는
그래서 평소랑 다른 모습이군요.
그렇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할 때 창섭이를 찍으면 핫한 사람은 창섭이가 되는 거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아, 뭐냐. 나는 오늘 화장품 화보라고 하시길래.
아, 그래?
민낯으로 와서 이렇게 막 나의 좋은 피부를 보여드릴 줄 알았는데 그런 컨셉이 아니더라고. 되게 멋있는 컨셉이야.
굉장히 굉장히 화려하네요. 와우. 어우.
아, 밥 먹나?
그런 컨셉은 아닌 것 같은데.
아유. 밥 먹었어, 자기야?
그것도 아닌 것 같아.
밥 먹나, 애기?
그게 제일 어울리네.
뭐야? 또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이룬이는 오늘
아니, 팔을 피면 안 되지, 그러면. 네, 또 떨어졌어요.
아웃사이드 키스
표정이 진지하냐 오늘.
게임에 나올 것 같아.
진지한 남자.
오늘 게임에 나올 것 같은 게임 속 캐릭터 같아.
게임에 나왔어요. 킹 오브 파이
말고 저쪽에 이면 씨의 식스센스라고 즐겨하는 게임.
뭔가 재미없던데?
재미없어가지고 나 접었어. 진짜? 하루 하고 접었어.
그거 형 부원형제 아니었어?
아주 프로그램 추가 제거해서 지워버렸지.
부원형제였잖아.
부운영자? 부운영자 첫날에 잘렸던데?
아, 그래? 나도 점점 늙어가나 보다.
산에서 내려오셨나봐요.
아니, 어제 배고파서 거기가 다 떨어졌어요.
이건 누굽니까?
아, 이거 제 친구 같이 살던 애 있었는데 결국 네.
헐.
미안하다 친구야.
배고파서?
네.
야, 야만인.
왜냐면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굉장히 굉장히 우직해 보이네요.
잘 어울린다, 현실. 내가 이거 입으면 되게 없어 보이겠지.
저 제이콥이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제이콥이라고 저 뭐냐 영화 트와일라이트 늑대인간.
트와일라이트. 트와일라이트. 액트.
빨리 변신해봐.
달빛을 봐요.
늑대.
달빛이 봐야
나왔다.
왜?
프니엘은 오늘 의상이
근데 영화에서는 달빛이 없는데 그냥 변신하던데요.
아, 네. 촬영 갔다 올게요. 빨리 찍어줘요. 우리 촬영하는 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비투비 처음으로 대학교 축제를 하러 왔어요. 날씨가 좀 추워요. 저희 팬분들이 많이 와주셨어요, 벌써. 저기. 저도 대학교 때 대학교 축제가 기억나네요. 제가 대학교 축제 때 진아 누나, 진아 선배님께서 저희 대학교 축제 때 와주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았는데 이제 제가 축제를 하러 왔습니다. 기대됩니다.
민영이는 밝게 웃으면서 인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쇼 음악 중심 리허설을 하러 왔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저희 후속곡 사랑밖에 난 몰라를 촬영을 하는데, 와, 이게 너무 긴장되네요. 이게 안무가 완성된 지도 얼마 되지 않은지라 또 까먹을 것 같고
안무가 그저께 끝났습니다.
그래서 많이 긴장되네요. 우선 리허설을 마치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오늘 사랑밖에 난 몰라 첫 무대. 하지만 방송은 다음 주에 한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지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해놓고 지금 처음 해놓은 게 다음 주에 나오면 다음 주 토요일에 나오는데 그 토요일 전에 목 금요일에 음악 방송이 있다면 엄청 좀 후회하는 건데 그건 목 금요일에 한 것보다 토요일에 한 게 못하니까 많은 여러분께서 뭐야 왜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못해 이러실까봐 살짝 우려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잘해야 돼. 아, 부담감.
내가 왕이라고.